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저는 지금 그 고산 미소한우 옆에 있는 고산촌에 왔습니다. 미소한우에 오려고 아침에 일요일 아침인데 부지런을 좀 떨어봤지만 어, 그 선착순 안에 들지 못해서 갈비탕이 오전에 매진이 됐어요. 고산 미소한우 잘 아시죠? 네. 그래서 그 옆에 있는 고산촌이라는 굉장히 카페형으로 큰 음식점이 있길래 거기 왔습니다. 그랬더니 엄청 외관도 그렇고 실내도 그렇고 엄청난 인테리어네요. 그리고 음식이 이제 막 나왔습니다. 네, 차는 미소한우보다 조금 더 나오는 편이고요. 네, 그리고 갈비탕. 갈비탕 맛있나요? 네. 미소한우도 맛있지만 이 집도 갈비탕이 뭐 다 근소한 차이 아니겠습니까? 네, 이 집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 어, 보니까 고산 미노아, 미소한우에 늦게 도착해서 매진이 된 이후 사람들은 다 일로 오는 것 같아요. <laughs> 저희도 이쪽으로 발걸음을 하는 중에 그 주차장이 가깝거든요. 그래서 걸어오는 중에 뒤에 쭈루룩 따라오시더라고요. <laughs> 맛 보겠습니다. 고기가 양이 많아요. 양이 많아서 음, 사실 여기 고산 미소한우도 고기가 양이 많고 가격이 저렴해서 아침마다 사람들이 와서 줄 서는 거거든요. 여기도 만만치 않습니다. 다음에도 음, 운 좋으면 고산 미소한우 가고 아니면 여기서 그냥 한 끼 먹지라는 가벼운 마음으로 어, 나들이 겸 이렇게 완주 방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주 송천역 그 근방에서 음, 전주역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이십 분도 안 걸리거든요. 네, 와볼만한 그런 어, 어, 나들이 외식집입니다. 일단 국물부터 맛을 볼게요. 오, 음, 맛있습니다. 네, 음, 미소한우랑 같은 맛은 아니지만 음, 그냥 갈비탕 맛에 한우 맛있습니다. 고기도 한번 먹어보세요. 고기가 질긴지 안 질긴지. 음, 연하고 괜찮네요. 음, 맛있습니다. 맛있게 식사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말 하루 맛있는 거 많이 챙겨 드시면서 힐링하시기 바래요. 고기 양이 많아서 남길 정도로 양이 많았기 때문에 네, 옆 사람도 이렇게 남았고요. 어, 잘 먹었습니다. 저 거의 국물 원샷 한 거 보세요. 고기 딱 이거 남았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셀프 코너도 있고요. 네, 그래서 그 마음껏 갖다 먹을 수 있는 이런 셀프 코너 있습니다. 그리고 워낙 바쁜 데라 어, 정육은 또 이렇게 밖에 나가서 따로 구경해야 되나 봐요. 네, 하여튼 잘 먹었습니다. 네, 매장 굉장히 넓고 쾌적하고요. 네, 정말 잘 먹었습니다. 음, 한우 그 옆에 이제 정육 코너가 있기 때문에 네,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일 인 상차림비가 사천 원이고요. 음, 와, 고기 훌륭하네요. 네, 마블 보세요. 네, 역시 고산 한우입니다. 이야, 이 등심 진짜 맛있겠네요. 진짜 꽃등심이네요. 꽃등심. 꽃이 쫙 폈습니다. 네. 오, 갈비살. 이야, 네, 정육 코너 진짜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버섯도 따로 판매하는 것 같고요. 어, 여기는 이제 국거리. 어, 국거리도 가격 괜찮네요. 어, 평균적이네요. 어, 이거는 모듬이네요, 모듬. 네, 모듬구이 십만 원에 가격이 맞춰져 있습니다. 여기에 상차림비 하면, 어, 이거 세 명이서 먹을 것 같은데요? 이 정도 고-, 어, 모듬 양이면? 음, 세 명이서 상차림비에서 십일만 이천 원이면 나쁘지 않은데요? 네. 괜찮습니다. 가격 굉장히 착한 것 같습니다. 네. 음. 국거리.
얘는 이래.
오.
이렇게 생겼고.
투뿔이잖아요. 투뿔이니까 굉장히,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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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꽃이 많이 핀 거, 어, 지방이 많은 거가 좀 맛있죠.
얘도 투뿔인데? 이 생김이.
부드럽고. 네.
그래?
네. 이건 지금 삼백 그램이고요. 옆에 들은 건.
어.
어, 이게 더 맛있는 겁니다.
이게?
네네.
진짜?
네.
나 왜 모르지?
그게, 그게 더 맛있는 겁니다.
얘보다?
네, 그것도 맛있고요. 네, 비슷해요.
근데 얘는 너무 비지가 많아 보여.
잘게 썰어진 거고, 좀 양이 많은 거고. 오른쪽 거 사세요, 오른쪽 거. 네, 그게 먹을 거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거 사세요. 그거면 딱 언니네 한 끼 먹기 딱 좋을 것 같아. 음. 와, 고기 진짜 죽입니다. 이야, 꽃등심 보세요. 와, 나 이렇게 굉장히 이런 품질은, 이런 품질의 소고기는 정말 오랜만에 보는데요.
음, 사실 자주 가는 소야도 이런 품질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야, 여기 엔간하면 투뿔입니다. 지금 엔간하면 다 투뿔이에요. 와, 멋집니다. 소고기가 이렇게 멋있을 줄이야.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전주에서 근교 나들이 장소로 고산 한우 이렇게 오셔서 고산 쪽에, 여기는 고산촌입니다. 오셔서 음, 맛있는 점심 드시고 힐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지금 저희 일행은 양지하고 육회 구입을 했는데 어, 한 서너 시간 후에 갈 거라고 하니까 이렇게 스티로폴 박스에 별도 비용도 추가 안 하시고 여기에다 포장해 주시네요. 음, 서비스 너무 마음에 듭니다. 최고.
고기도 맛있어 보이지?
네, 고기, 고기는 진짜 훌륭해 보여요. 육회도 맛있을 것 같고 양지가 투뿔이어서 그런지 진짜 살벌합니다. 마블링이. 어, 감동했어요. 여기 서비스까지 아주 최고 감동입니다. 이야, 저 쉽지 않습니다. 저 스티로폴 박스 좀 비싼데. <clears throat> 야, 양념도 많이 달라고 하니까 이렇게 양, 양념도 많이 챙겨주시네요. 대박, 나이스. <laughs> 이야, 저희가 나온 김에 그 완주 힐조타운이랑 그 좀 워크샵 장소로 보고 가려고 오늘 일정이 조금 길거든요. 그랬더니 포장을 저렇게 완벽하게 해주시네요. 이야, 이야, 역시 좋은 고기를 파는 곳의 서비스는 다른가 봅니다. 감사합니다. 이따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제가 보통 들어갈 때 이렇게 입구 영상을 찍는데요. 오늘은 식사 다 하고 나오면서 찍습니다. 어, 일단 식사의 소감은 네, 맛있었고요. 음, 가격 대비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어, 갈비탕 한 그릇에 만 삼천 원, 그리고 어, 정말 그 다 먹지 못할 양의 어, 그런 많은 갈비양, 그리고 갈비 고소함, 그리고 어, 탕의 간 정도가 짭조름하니 음, 제 입에 잘 맞았습니다. 어, 원래 저 옆에 미소 한우를 갈 생각이었는데 음, 미소 한우가 하루에 백 그릇인가? 이렇게 한정 판매를 해요. 그래서 줄을 아침부터 한 열 시부터 줄 서야 한 열 시 사십 분에 입장을 하는데 아침에 조금 노, 늦, 조금 노닥거리다가 시간을 놓쳤어요. 그래서 고산촌에 오게 되었습니다. 음, 여기 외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쪽이 지금 미소한우입니다. 어, 저쪽이 미소한우고 네. 아, 오늘 뜻하지 않게 찾아온 고산촌, 정말 뜻하지 않은 음, 거였습니다. 원래는 미소한우를 원래 잘 다녔기 때문에 거기가 목적지였는데, 어, 다음부터는 어, 그냥 고사, 미소한우에 왔다가도 아, 뭐 자리 없으면 탕 떨어지면 매진되면 고산촌 오지? 라는 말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어, 되게 만족스러웠고요. 그리고 여기 그 소고기가 거의 투뿔이에요. 투뿔이어서 아까 그 정육 코너 안에 고기 이따 영상 담은 거 같이 연결해드리겠습니다. 고기가 정말 훌륭했습니다.